아, 깨비.
아, 씨발. 잘못 들었네, 뭐.
어?
에?
뭐,
아, 마이크 좀 어떻게 해봐.
아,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아.
어, 안 가? 죄송, 죄송, 죄송. 계속 그래요?
지금 괜찮아요.
지금 괜찮아?
네.
괜찮지?
아, 사고인데? Bottom?
한 명씩 다 눌러, 한 명씩 다 눌러. 원래 한 명씩 다 눌러.
왜 눌러?
아, 근데 갱 갈 때가 마땅치가 않았는데.
Bottom 있잖아, bottom.
아니, 지영아, 왜 없어? 지영아, 왜 없어? 여기 있는데. 얘 뭐하냐, 얘?
이제 리시하라는 거.
아, 잠시만. 씨, 개마렵네. 아, 씨.
가장? 나 이지 가서 안 되는데. 나한테 맞을게, 나 피해 있어서.
정신 나간 새끼네.
나 CS 내가 먹은 거지?
Top.
재영아, 풀 빼놨다. 와서 빨리 죽여라.
네.
왜 이렇게 세?
이거 no heal?
커본데.
어! 평균 씨발.
뭐, top은 오면 안 될 것 같아. 나 못 간다? 걔 노플이야? 세트?
야, 이거 가져, 가져, 가져.
이거 왔나? 올 리가 없는데?
우와.
야, 세다. 조심해. 좋아.
인도물티.
미포 노스펠.
재영아, 이제 한 번 와도 될 것 같은데?
네네, 가는 중이에요.
어때?
기한, 기한, 기한. 빠져.
네.
틀어.
이 딱 걸리면 되는데. 필요 안 쓰면. 이제 빠질게요.
나 스나 없어.
아니, 저게 데미지가 말이 돼?
Q 있어요?
현우 형, 저만 돌거든요?
애플 있어. 가자, 가자, 가자.
바로 한번 가볼게요. 근데 이거 미포 1은 돌았어요, 지금.
야, 못 막아. 일단 이거 먹고.
네.
이쪽 와드 것 같은데?
일단 슬로우 푸시하자.
네네네네.
이거 약간 적극적으로 해도 돼.
오케이.
거의 솔직히 아까 다이브 해도 되는데.
저거, 바로 브리핑 해주세요.
근데 이거 세트 텔 있어.
깨비.
이게 어딨어?
이대시.
정글 위쪽밖에 없어요.
저, 위시아 좀 먹고 올게요.
위에는 할 게 없어요.
아, 나는 지금 배웠어.
뭐 왔니?
아, 네,
아, 씨발, 이게 안 맞네.
아, 뭐야. 계속 또 탔어, 이거? 개반데?
그냥 저한테 오시지.
뒤에 트런들?
아, 조졌다.
응?
아, 얘네 bottom 숨도 못 쉬는데. 와서 한번 죽여주고 하면 되는데.
저도 그러고 싶어요.
그건 아직 보는 거 같거든요?
봐도 아, 상관없어.
오케이.
뭐, 씨발, 어쩔 텐데. 이게 트런들 궁 빠져서 아무것도 없어. 그냥 밀어, 그냥.
알았어.
나 이제 궁 돼.
네.
아, 씨, 뭐야.
그거 트렌드.
순간 이름이 헷갈렸네.
탭 누르면 이름 나와요. 꿀팁. 미포 풀 이제 돌아요. 아, 미포 진짜 저거 집 갈 때마다, 집 갈 때마다 도란 거 하나씩 뽑아놔도. 아, 맞아, 너무 세. 막 센 거 못 느끼는데.
궁은 없다?
나 궁 빠졌어.
네.
아, 궁 없는 거면, 아, 바로 할 걸 그랬.
어, 이건 미련 많아서 안 할 거예요.
궁 있는 줄 알고 궁 쓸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휴.
아, 근데 나 이거 방풀주에서 바꿔야 돼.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약간 막 쓴 거야.
아, 와드도 내가 먹어야 되나? 그거? 그래야 그거 나오나? 아니죠? 아, 이거 뒤로 넘어갔으면은 그냥, 쓸라 그랬는데. 한 번 더 들어갈 수 있어야죠.
한 빼, 한 번 빼.
빼봐도 될 것 같은데?
니 혼자 잡아야 돼. 바로 타. 피 한번 더.
나이스.
아니, 씨발, 뭐야, 이거.
형, 저 풀 있거든요? 따 한번 해볼게요.
바로 해, 바로 해.
네. 되겠다, 안 돼.
나 도망가.
얘 풀 있어요?
몰라.
이거 너무 과소비인데, 방금?
일로, 일로, 일로. 어, 코한 뜯겠다. 나이스.
어?
가져야 돼? 살 수 있지? 응. 존나 자연스러웠다. 이거까지. 미포풀 16분 30.
아, 내가 빠지자 했던 게, 나 봉풀주 그것 때문에. 봉풀주 있어가지고, 하나 더 갖고 하면은 확실히 이겨.
음. 쓸신 안 보여요?
오, 나이스. 좋아. 궁 필요하면 말해.
까비.
아, 이거 빙결이었으면 진짜 존나
아, 진짜.
근데,
음.
짜증난다. 아, 씨발, 버러지 새끼들 이거 존나 못하는.
어, 마실 생각으로 쓴 거냐, 혹시? 어, 끌어도 줄 텐데, 뭐.
네, 못 살렸어.
철거, 이거 한 갔다 했겠다.
아, 진짜 미쳤나, 진짜.
사실 끌린다.
이렇게.
<clears throat> 리퍼 궁 때문에. 나 궁대, 나 궁대.
나도 궁 썼어. 세트 내려간다. 세트 내려갔어? 세트 내려갔어.
아, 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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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
아, 씨발. 빡치네.
나,
올라와보자, 올라와보자.
네.
빠질 수 있나?
난, 나는 이거 뽀갤게.
일로 빠져야 되는데?
세트 다 된다.
야, 애들 다 가.
그냥 잡아.
아, 손맛 걸어놨거든? 아우, 좀 아쉽다.
뭐야, 다 죽었어?
아, 또 돈이 너무 많았어, 저.
리시랑 같이 빠졌으면 살릴 수 있었는데.
아, 이거 조종이 너무 아쉽다.
아니, 글로 못 빼. 또 궁 맞잖아, 일로 가면.
누구고요? 세트?
세트공.
아, 저, 있었는데?
근데 이거, 약간 뭐지? 빠질 곳을 알려줬으면 우리가 일로 갈 수도 있었는데.
그치, 우리가 먼저 출발해가지고.
어.
리퍼 노궁이에요, 일단. 맞.
현재 이거 탐캐치인데, 아니, 나온데도 이거 서포템 사야 돼요?
일단 가. 어차피 필요하면 내가 가.
네.
어차피 살릴 별로 없어. 맞아, 맞아.
어, 사거리.
근데 이거 세트는 이거 공속이 왜 이렇게 빠른 것 같아? 두 대씩 때리지?
그대 그 패시브.
아, 진짜, 진짜, 씨.
저 새끼 없는데? 나 궁 이제 4초 후에 오네.
리플 아직 없거든요? 한번 걸어볼까요? 리퍼 볼게요.
맞아, 봐요.
네.
나이스 센스? <clears throat> 깨자, 이거.
네.
나 텔 돼.
아, 테리구나. 오케이, 오케이.
다 줄 테니까 그냥 깨.
네.
좀 천천히 깨라. 나 포블 좀 줘. 나 포블 경험치. 한다 했다. 바텀 뒤에 둘 다 높아. 너 괜찮아?
다음에, 비사지 하나 가야겠다.
뭐 세트 뒤에서 올 수도 있어 이거? 안 보임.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
이거 우리가 이제 미리나 탁 가야 되는데, 어디 가지?
탑이 낫지 않아요?
탁 봐줘.
아니다. 탑 저거 한번 잡고 밀어도 될 것 같은데? 아, 빠진 다음에.
또 있는데 이거?
이거 쪼여서 없는 거야.
나이스.
있어 있어 있어.
야, 와드.
야, 가두리 양식 해봐. <laughs> 죽여 죽여 이 새끼.
아, 쟤들, 씨발, 애들이 애완견인가?
잘했어.
<laughs>
아, 밀자.
이거 혁.
아, 힘들었다.
가는 중, 가는 중.
아니야, 리프야.
아, 야, 이거 3번이야. 돌고 있어, 나.
아,
이제 제일 끝에. 가자.
아니, 세탄보다 세나 마오가 훨씬 좀 확실한 느낌인데?
<clears throat> 그냥 이거 내가 이판 좀 잘했어. 견제를 좀 존나 잘했어.
동규는 한 게 없다.
아니, 동규가 잘했는데 그냥 내가 견제를 너무 잘했어. 근데 이게 뭐지? 탐켄치였으면은 견제를 더 편하게 해.
가는 중, 가는 중.
그냥.
너가 나를 살려주잖아. 근데 이게 내가 계속 그랩을 의식하면서 견제해야 돼가지고 약간 힘들어.
음,
애니비아 미드예요.
이 탑? 저는 탑 타고 가.
중, 7초?
여기 애니비아. 아니, 우리 미드 서, 미드.
오케이.
아니, top 밀어, 일단 top 밀어. 일단 저기 있구나. 내가 일단 미드 바꿔.
W 있어요?
뭐야, 이거. 처먹었나? 그치?
세트 잡자.
아!
아, 근데 나 이거 텔포가 났을라나?
아니, 이거 지금 있는데? 왜 안 가요? <laughs> 아, 되었어.
세트 어디 갔어?
그러게.
여기서 나타나는 거 아니겠지?
존나 빨리 빠지네. 세트 탑?
아, CS 먹으러 오시면 빨리 와. 그만 좀 먹고 싶어.
가는 중. 아, 뭐야, 뭐 왔네.
아,
용 1분. 용 죽인다 그래.
그럼 죽인다. 비읍? 얀?
저 이빨개는 먹힌 것 같아.
이거 용 이제 얼마 안 남았어. 나 집 가서.
저 비싸지 나와가지고 좀 갔다 와야
이거 빼야 돼요.
아, 나 시간 안 되겠다. 늦었다.
나 공 돼, 신들아.
미드 라인 하나 밀어놓는 게 낫지 않아요?
밀어, 밀어, 밀어. 어차피 용 우리 거야.
그 애들 좀 더블, 아, 이 정도면 됐다. 풀차 전용, 미드.
갤런 깔게?
살았어, 살았어.
8기까지 했으면 미드.
2차도 밀겠네?
왜 이렇게 빨리 죽어?
아, 대포는 좀.
뒤에 세트?
근데 나 거리 벌려줘야 돼. 그때 나
아, 리포트.
싸워도 돼. 이거, 슬슬 붙으면 우리.
마오가 안 죽어! 마오가 안 죽어!
아, 저 씨발년이 진짜.
아니.
내 플래시 됨.
살려줘. 살려줘.
어어어! 막혔어, 씨발.
아, 씨발, 딜각, 씨발.
섞어서.
아.
왜 애니비아 포커싱이 안 됐지?
이렇게 하면서.
제가 근데 풀을 너무 잘 썼네.
둘.
아, 존냐랑
잡았네.
강 잡은 건데, 이 새끼 풀을.
아, 씨발, 뭐야. 아, 씨발, 대리도 돌려고 했는데.